코인의비밀 김상주입니다. 녹화 진행 현재 시각 2025년 5월 7일 수요일 오후 3시 48분입니다. 자, 5월의 연휴 잘 쉬셨을까요? 오늘도 급등 종목 공개하기 전에 지난 한 달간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챙겨간 수익부터 인증하고 시작해볼게요. 자, 보시면 4월 1일 앱토스를 시작으로 4월 29일 버추얼까지 총 20개의 종목들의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결과 보시다시피 누적 361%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수익을 여러분들과 함께 챙겨간 건데요. 지난 한 달간 저를 믿고 따라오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그 외에도 보시면 솔레이어, 수이, 카이토, 이오스, 아크, 버추얼 등등 여전히 큰 수익 중입니다. 이러한 코인들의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정보방에서 제가 직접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365일 100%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셔서 본격적인 불장에서의 수익 저와 함께 꾸준히 이어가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오늘의 급등 직전 종목은 바로 스택스입니다. 우선 스택스는 제가 지난달 중순경 여기 1050원 부근 매물대 돌파가 나오기 직전에 제가 실시간 타점 잡아드려서 30% 이상의 급등 수익 챙겨드린 종목인데요. 이번에도 확실한 상승 단서 나온 만큼 짧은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주시길 바랄게요. 자, 지난 관점대로 여기 위쪽 매물대 부근까지 상승이 나오긴 했지만 여기 해당 구간의 저항을 맞으면서 일시적으로 눌리고 있는 모습인데요. 그럼에도 저항에서 지지로 손바뀜이 나온 여기 1050원 매물대 부근에 안착해주면서 추가 이탈을 완벽하게 막아주고 있고요. 거기에 더해 노란색 21선과 녹색 61선의 골든크로스 이후 정배열 되면서 상승 흐름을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잠깐 일시적인 눌림에도 이 상승 추세는 꺾이지 않고 지속되고 있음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전에 쌓인 여기 막대한 양의 양봉 거래량에 비해서 보시면 뚜렷하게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은 현저히 적은 수준인데요. 만약 대형 기관이나 세력들이 큰 상승을 만들어낸 이후에 차익 실현을 통해 시장을 빠져나갔더라면 여기에 더 큰 매도 거래량이 발생되었을 겁니다. 하지만 보시다시피 대량의 매도 거래량이 발생되지 않았기 때문에 물량을 홀딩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러한 상승 단서들을 기반으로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 이전에 돌파 테스트가 나왔던 여기 1400원 매물대까지는 무조건 상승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여기 세력들이 홀딩하고 있는 물량이 이전에 쌓인 막대한 양봉 거래량을 소화하기 시작한다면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은 여기 2000원까지도 엄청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기회의 매수 찬스인 겁니다. 매 순간 철저한 근거와 분석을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보시다시피 4월 한 달간 361%에 달하는 엄청난 수익을 챙겨갔는데요. 이러한 급등 종목들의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은 고정 댓글 링크에 있는 무료 정보방에서 제가 직접 하나하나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하셔서 저와 다른 구독자분들과 함께 이러한 수익 꾸준히 이어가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스택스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